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말띠 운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띠 특성을 살펴봐 드린다면요. 궁합은 양띠하고 잘 맞습니다. 궁합은 양띠하고 잘 맞고요. 삼합은 범띠하고 개띠하고도 잘 맞습니다. 그래서 범띠, 개띠하고 양띠나 이와 같이 일을 추진하면 좋은데, 다만 원진살은 소띠하고 원진 관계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소띠는 일을 해야 되는데 소는 일을 하는데 말은 이렇게 바깥에 나가 놓으니까 소가 말을 시기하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소띠하고 말띠는 원진 관계가 있고, 그 다음 쥐띠하고는 또 서로 상극, 상충의 관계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 이렇게 채 말이 다니는데, 말이 다니는데 쥐가 다니면 말발굽에 쥐가 밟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쥐는 조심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쥐가 열불 터져서 말 노는, 말이 노는데 가끔 쉴 때 말 위에 올라와서 학문을 또 물어보는 형국이 되어버리니까 하여튼 쥐띠하고는 관계가 잘 안 좋다. 또 말은 제가, 말띠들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인을 잘 만나야 행복하다. 주인이 잘못 만나면 바로 들판에 덜말, 절 벌말, 벌말이 되어버리면 인생은 참 고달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말띠도 나를 잘 컨트롤해주는 그런 멘토분들을 잘 사귀어 놓으면 좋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그러면 나이별 이천이십이 년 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봐 보겠습니다. 이천이 년생 스물한 살 보니까 원래는 임인년인데 임은 큰 물이고 나무고 또 임도 물이잖아요. 그렇죠? 물이고 이 불, 불인데 보니까 나는 기본적으로 물인데 바깥도 기, 기본적으로 물이네요. 그렇죠? 물이고, 에, 근데 바깥 안, 안쪽의 기운은 나무잖아요. 그렇죠? 나무고. 그러다 보니까 스물한 살 되는 분들 보니까 대학교 이 학년 정도 되면 이제 일 학년 때 실컷 놀았다가 이 학년 때 공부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시기인데, 어차피 이제 바깥도 물이고 나도 물이니까 많이 경쟁이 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경쟁. 근데 경쟁하지 마세요. 뭐 대학교 생들이 열심히 경쟁을 해봐야 얻는 건 아니고, 다만 이제 내적으로 보면 이 서로 목성과 화성이 서로 도와주는 운이니까 이성운은 상당히 좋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 여러 가지 많은 사람을 만날 기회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이 그 인생 상담을 해드리면서 말씀을 항상 얘기하는데, 대학생 때는 사람을 많이 사귀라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clears throat> 특히 이성을 많이 사귀라. 특히 여자분들은 같은 여자분보다 남자분들을 많이 사귀어놔라 라고 그런 얘기를 하고 싶고, 남자도 마찬가지고. 근데 왜 그러냐면 이 대학교 들으면 이 전국에 있는 많은 사람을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대학교를 가잖아요. 그렇죠? 누가 한, 내 곁에 한 사람이 있다는 뜻은, 이 한 사람이 있다는 뜻은 뭔가 모르게 예, 다른 사람이 인연을 뭔가 주려고 오는데 막는 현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지 말고 두루두루 다 사귀어 놓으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구십 년 서른세 살 되는 분 보니까 이 경은 이제 경오생에 태어났네요. 구십 년 서른세 살 경은 세금이거든요. 금이고 이 불인데, 가만 보니까 서른세 살은 기본적으로 나는 금인데요. 어, 금인데 바깥에는 큰 물이잖아요. 그렇죠? 큰 물이면 금은 나는 기본적으로 물을 산출을 해야 되는데, 물을 산출하는데 이미 바깥에 물이 있으니까 자기 할 일이 없어진다 보이잖아요. 근데 바깥에 목성 기운이 있으니 이 목성은 또 나를 내가 열심히 바깥에 일을 하려고 보니까 많이 이제 그 이 오히려 나무가 작은 나무가 아니라 큰 나무고 보니까 자기가 오히려 다칠 염려가 있다라고 그러신 그런 운이거든요. 그러면 이, 이 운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여러 가지 일을 하더라도 잘 그 안 된다. 뭐 기존의 직장에 다녔던 분들이나 또 뭐 내적으로 어떤 연인 관계 있다 하더라도 뭐 이별수가 직장에서도 직장에서 떠날 운이다. 또 다른 직장으로 가야 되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여지네요. 물론 이제 재물운을 보면 내가 여러 가지 나무를 다루고 또 물을 산출을 해서 바깥에 물이 있으니까 난 지출할 수 없으니 돈은 모여지기는 모여지는데 직장하고 사람하고는 하고는 좀 이 이별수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되어지네. 그럼 이런 경우 어떡하냐면 에, 굳이 다른 직장에 가봐야 얻은 소득이 없으니 기존 있는 직장에서 그동안에 뭐 서른세 살 되면 이제 직장 한 사, 오 년 차 되잖아요. 이제 일찍 직장 들어간 분들은, 그런 분들은 뭔가 모르게 이 회사를 위해서 내가 필요한 게 뭐가 있느냐 살펴보고 그거를 위해서 준비하면 좋지 않겠나 생각되집니다. 이사 방향을 보면 혹시 이사를 해야 어, 된다면 방향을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분들은 나를 중심으로 서쪽이나 남쪽이나 서남이나 동남쪽으로, 아니, 잠깐만요. 여기 서북쪽으로 요리로 이사를 가면 좋겠네요. 여기 서쪽이나 서남, 서북쪽으로 가면, 예, 하여튼 서쪽 방향으로 이사를 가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이제, 어, <clears throat> 칠십팔 년생 마흔다섯 살 보니까 무오생에 태어났네요. 무오생. 무는 흙이고요. 불은, 이, 오는 불인데 가만 보니까 칠십팔 년생 사십다섯 살 분들은 우리가 음행 목화 토금수 중에 여기 딱 보면 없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에, 금이 없잖아요. 그렇죠? 금이 없고 나머지는 두루두루 잘 갖춰졌잖아요. 그러니까 바깥에 보니까 물인데 이 물은 나무를 키우고 이 나무가 나한테 불을 또 키워주고 불도 나를 또 나를 따뜻하게 해주니 만물이 잘 산출할 수 있, 있는 그런 내, 나, 해다. 그러면 마흔 살 된, 에, 말띠생들은 보니까 어떤 일을 하더라도 주위가 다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다라고 보여지네요. 이제 사십 대 중반쯤 되면 저 이 애들도 좀 뭐 중학교, 고등학교하고 나이 뭐 안락한 삶을 누리고 있는데, 예, 하여튼 마흔 살, 다섯 살 되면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재물 우리든 <clears throat> 이성 우리든 어, 어떤 어떤 잘 좋으니까 뭐든지 한번 시도 한번 해보라. 특히 여성분들은, 에, 이제 애들이 뭐 학교 뒷바라지뿐만 아니라 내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내가 조금 조금씩 눈을 뜨고 그런 쪽으로 해봐도 좋지 않겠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이사를 간다면 혹시 이사를 가야 될 형편이라면 방향을 어떻게 잡아주냐면, 여기 동쪽 기준으로 서쪽이라면 이분들은 동남쪽으로 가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서북쪽도 좋고 여기 남쪽도 좋습니다. 또 서남도 좋고, 다만 이제 정북하고 이 동, 동북 이쪽 방향은 안 좋고 나머지 방향은 다 괜찮다. 서쪽, 남쪽, 이 동남, 서남 방향으로 다 좋다라고 보여지네요. 그 다음 이제 육십육 년생을 보니까, 육십육 년생을 보니까 이 오십일곱 살 되는 <clears throat> 분들은 병오년에 태어났네요. 병은 자 불이고요. 예, 오도 불이고 보니까 나도 불이고 상대의 내적 존재도 또 불이잖아요. 근데 바깥에 보니까 큰 물이 흐르고 있네요. 큰 물은 나를 꺼버리잖아요. 그렇죠? 커버리죠. 또 물을, 나무를 키워서 나무를 불로 태워주려고 하니까 이 물이 나무를 큰 나무이기 때문에 불 앞에서는 별로 이 물이 말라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무도 못 키우니까 나한테 돌아올 어떤 재물도 어, 이성운도 요 이성운도 크게 이 별로 도움을 못 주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여지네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참 육십육 년 오십일곱 살 된 분들은 참 운이 참 갑갑하다, 바로 그런 얘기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그런데 만약에 결혼을 해야 될, 뭐 혹시 뭐 결혼해 다 해가지고 혹시 뭐 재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다만 목성은 이 서로 불도 도와주는 나의 영원한 반려자를 도와주는 운이니까 재혼할 운은 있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만약에 일이 잘 안 돼서 이제 오십일곱 살 분들은 뭐 새롭게 일을 추진하려고 하지 말고 기존 일, 기존 인연관계를 잘 다듬고 해서 하면 좋지 않겠나. 새로운 일을 어떤 부동산이나 어떤 새로운 다른 짭을 구한다 하면 별로 좋은 운이 아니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만족하면 좋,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만약 운이 안 좋아서 아 이거 모르겠다, 이사라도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들면 이분들은 북쪽으로 가면 좋고요. 그 다음 동쪽으로 가면 좋고 서북도 가면 좋고 동북쪽으로 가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날 중심으로 서쪽이나 요, 요런 방향으로 가면 안 좋겠네니까 남쪽이나 서쪽 요 방향 안 좋고 이렇게 동북, 동북 쪽으로 동쪽, 북쪽, 동북 요런 방향으로 이사를 가면 좋다. 내가 사는 중심으로. 그 다음 이제 오십사 년생을 보니까 육십아홉 살 되는 분을 보니까 갑오년에 태어나셨네요. 갑오 태어났고 오는 불인데, 불인데 가만 보니까 나는 나무인데, 나는 나무인데 바깥에 물 기운이 있어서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네. 그렇죠? 그런데 가만 보니까 이 물은 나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바깥에도 역시 이미 가까운 쪽에 도와주다 보니까 얘한테까지 뭔가 다가오는 운은 그렇게 조금 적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하면 객관적으로 내 혼자 커야 될 운이다라고 되어지네요. 그러니까 육십아홉 살 되는 분들은 에, 바깥에 좋은 기운은 오기는 오는데 그것이 내가 만족할 수준 정도는 안, 안 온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럼 그걸 만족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만족하는 삶이 참 좋다. 왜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좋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 음, 어차피 어떤 것들이 재물이 남한테 갔다면 애당초 남한테 갈 것이지 나한테 올 것은 아니다. 또 만약에 꼭 내를 가지려고 하는 이게 내 건데 남한테 가지는 절대 아니, 아니거든요. 어, 그렇다면 어떻게 하냐면, 아, 주어진 숙명을 갖고 바깥에 좋은 나의 기운이 있, 있다고 생각하고 이걸 다 나한테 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한테 돌아오는 것만 잘 갖고 와서 어떤 일을 추진하면 좋은 거지. 내의 용량이 예를 들어서 내 용량이 이렇게 물병이 작은데 더 많이 채우려고 하면 더 넘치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은 형국은 별로 좋지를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성문을 보니까 뭐 육십아홉 살 이성문은 나의 나무가 나를 풀을 도와주는 형국이니까 가급적이면 예, 서로가 뭐 또 다른 이성도 어, 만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어, 전반적으로 말띠생 분들이 예, 여기 사십 대는 빼고 특히 안 좋은데 이와 같은 음, 어떤 생각을 가지냐, 가지면 좋겠냐면 현재 에, 어떤 일이 안 됐을 때 에, 절대 외부 탓을 하지 말고 내 탓으로 한번 과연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것이 내가 그것이 내 문제라면 내가 바꿔야 되거든요. 보통 우리가 통상 아픈 자가 병원을 가듯 안 아픈 자가 병원에 가는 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운이 안 좋다, 뭐 일이 안 풀린다라고 했었을 때 이 다른 환경 탓, 남 탓하지 말고 과연 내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곰곰이 살펴보고 예, 그걸 그걸 고쳐 나가면 예를 들어서 이, 이런 형국을 보면 되겠죠. 이게 물이 흘러가는데 여기 장애물이 있으면 물이 안 흘러가잖아요. 그렇죠? 이 물이 바깥 물이 흘러가는데 내한테까지 와야 되는데 뭔가 모르게 막고 있다 그러면 그럼 어떻게 돼? 이걸 막는 거를 이, 치워야 되잖아요. 그죠? 치우는 게 뭐냐? 바로 내게 뭐가 문제 있는지 그것을 고쳐 나눠 나가야 된다. 그러면 바깥의 운들이 다른 데 안 가고 내한테 온다라고 보여지네요. 말띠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